크로스필드가 열리긴 했는데 늦게 들어오신 분들이나 이제 신규 유저분들, 그리고 투력이 낮아서 사냥을 못한 유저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은 이제 랭커 유저분들이랑 윈윈 하시면 되는 게, 이미 그 빨리 달리신 분들은 큐브랩 육십을 찍고 관통을 이미 올리신 상태라서 지역에서 여유롭게 사냥이 되는 분들이에요. 그런 분들을 가운데에 두고 네 개의 링크를 몰아, 몰이 사냥을 해서 사냥 빠르게 아이템을 먹는 방법으로 이거를 삼십 분만 해도 큐브랩이 삼십 렙 정도가 돼서 이제 그 늦, 늦게 카필, 아니, 크로스필드를 들어온 유저분들도 파편을 세 개를 끼고 충분히 여유롭게 사냥을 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이 마련되는 되거든요. 그래서 이쪽, 이쪽에서 네 개 링크를 사냥을 하면 몰이하는 사람들은 잡는 투력이 안 되는데 이제 몰이를 해서 시공 에너지를 드랍을 먹고, 가운데에 있는 랭커분들은 그냥 이제 드랍템을 그냥 가운데서 제자리 사냥만 해두고 잡는 거죠.